안녕하세요. 보석준TV의 보석의 보석준 도시 보시 15화인가요? 15화인 것 같아요. 제2의 농장 만들기 하편! 여기 위에 이제 만들려고 하는데요. 이거를 하면서 씨앗도 조금 넣도록 하겠습니다. 한 7개? 그리고 여기 눈이 달린 박스 여기 요 상자에다가 씨앗이 있었어요. 여기도 있죠? 아니, 있죠? 요런 데는 아직 넣질 않았어요. 그러니까 씨앗 좀 많이 만들어 놨고, 그 다음에 옛날에 여기 올릴 때 보였던 저 산 있잖아요. 저 산에도 나중에 한번 가보려고요. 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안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제 테두리. 그 다음이 이것도 아! 오케이, 남게 있었어요. 근데 이거 조금만 더 채우면 끝낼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 으흐. 부족해요, 부족해. 돌갱이. 아, 지금 막대기도 없잖아요. 막대기가 없어요.
이렇게 하고 돌갱이를 만들어야겠어요. 돌갱이로 튼튼하게 이제 다시 갑시다. 여기 나무들 여기 있고요. 여기. 어우, 아우. 와우, 벌써 여기가. 블럭. 어? 여기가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근데 왜 여기가 이렇게 될까요? 탑시다. 여기가 한 칸도 맞나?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여기를 파고요. 농사를 지어야 하는데 나도 지을 장소가 없어요. 어? 아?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요걸로 자리가 부족했어요. 이걸로 자리가 부족했었는데 삽 있네요. 삽이, 우와! 안 돼. 그 다음에 여기도 파야 됩니다. 아, 이거 철을 조금 구해야 될 것 같아요. 레일을 만들어야 하거든요. 역시 심심해서 팠던 데 같아요. 보니까 여기 여기. 아, 횃불이 없어요. 그냥 농사 먼저 지읍시다. 농사 먼저. 뚠, 뚠, 뚜두, 뚜둔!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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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둔, 뚜두두두두, 뚜두두, 뚜두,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바라바, 바라바바바, 바. 잠깐만, 일로 가서 뚜뚜두. 와우. 여기다가 나무를 심어주면은 되겠죠? 될 겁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올라가서 위에서 저기 산 있잖아요. 저기까지 이제 갈 겁니다. 저기까지 가려면 흙이 이 정도가 있어도 부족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악을 조금 더 있나요? 나무, 나무, 나무. 좋아요. 아주 많습니다. 이 정도면 한 반 갈 것 같지만 또 시도를 해볼게요. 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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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 아, 렉 너무 걸리네. 렉, 렉.
아니, 렉이 너무 걸리잖아요, 이거. 어우, 드디어 올라왔어. 저기까지 이제 이어지는 겁니다. 아. 네, 저기까지. 아, 아니! 오래. 이어 있는 거예요, 이제. 엄청 걸릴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이 정도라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주 열심히 해줍니다. 가줄게요. 아, 그러면은, 이러면, 여기를 이렇게 가져올게요. 아, 침대 가지고 와야 되는데. 아, 침대 가지고 와야 돼요. 침대가 없어. 침대가 없어요. 제가 옛날에 가지고 다니는 침대를 만들었었던 것 같거든요. 아, 가지고 다니는 침대 만들었어요. 일단 자고, 아! 자고, 다시 이어줄게요. 아, 벌써 이 정도나 이었어요? 오케이.
엄청 걸리네요. 아, 괜찮아요. 그래도 시야에 들어올 만큼은 왔어요. 아주 굉장합니다. 굉장하게 느린 속도예요. 안 돼. 지금 엄청 썼거든요? 네, 거의 다 왔어요. 이제 여기서부터 올라가면 꼭대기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둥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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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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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 오, 가능한 것 같아요. 가능해요, 가능해. 나중엔 여기까지 아예. 오! 나중엔 아예 여기까지 전부 다 도시로 만들어버릴 예정이거든요. 어. 잠시 카톡이 와가지고. 일로 가면 돼요. 조금만 더. 네, 이 상태에서 쭉 직진. 열심히 가주면 됩니다.
열심히 가줍니다. 오! 여기까지 오는데 4세트 반 정도를 쓴 것 같거든요? 아닌가? 3세트 반인가? 한 3세트 반 정도를 썼는데, 야, 드디어 도착. 여기는 제가 눈을 없앨게요. 따로 삽 가져와가지고. 자, 왔습니다. 정말 오랜 시간 끝에 왔어요. 아, 드디어 왔습니다. 이쪽 산. 와! 와, 굉장히 넓어요. 아, 잠깐만요.
있다가.
오. 아, 이제 눈덩이 없애는 일만 남았죠? 삽 좀 가져올게요. 오, 오! 떨어지면 망하는데 정확히 앞만 보고.
마크라자는 있다가.
뭐죠? 오케이. 와, 굉장히 길죠, 지금? 이거 삽 가져오는데도 엄청 걸리겠는데? 왔다 갔다 거리는 데만 1분 1분씩 걸리는 것 같아요. 엄청 걸려요. 진짜. 와, 드디어 또다시 보석준 도시 보시로 다시 돌아왔거든요. 삽. 아, 삽 있었잖아. 괜찮아요. 삽 다시 만들려고 온 거예요.
자, 삽을 만들어주고요. 다시 갑시다. 둔두둔 따라란. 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빠바빠빠바 빠라바 빠라바 빠바. 이거 다 만드니까 뭔가 대회 우승한 기분인데요. 아주 좋습니다. 뭔가 트로피 받아야 할 기분인 것 같아요. 아주 진짜 트로피 받아야 해요, 이건. 와, 왔어요. 이제 눈 팔 일만 남았습니다. 눈 팔 일만 남았어요. 근데 이거 눈 파는 것도 은근 오래 걸려요. 굉장히 오래 걸리진 않지만 꽤 오래 걸립니다. 와, 이거 눈덩이. 아, 이거 파는 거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고요. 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 빠빠빠.